안녕하세요. 전희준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아가 한눈에 보기입니다. 아가는 맑다, 아름답다 라는 뜻을 가진 아, 그리고 노래라는 뜻을 가진 가, 이 두 글자가 합쳐진 제목인데요. 히브리 성경의 원래 제목은 노래들 중에 노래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노래면 노래들 중에 노래다 라는 제목을 갖게 되었을까요? 아름다운 노래 아가서 지금 시작합니다. 아가서의 아름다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관점을 동시에 가지고 읽어야 합니다. 첫 번째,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인 아가서입니다. 아가서는 연인 사이였던 남녀, 그리고 이후에 마침내 부부가 된 두 남녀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 고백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육체적인 묘사도 많고요. 또 현실적인 갈등과 또 극복의 과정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큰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어떤 종교는 영은 선한 것으로 또 육은 악한 것으로 생각해서 둘 사이를 구분하는 이원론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기독교는 이런 이원론적인 성향을 단호히 배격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교회 생활과 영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터와 가정, 그리고 우리의 연애 감정과 부부 생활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모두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이 어떠한 모습이기를 기대하고 계실까요? 그 모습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아가서의 커플과 창세기 삼 장의 타락 이후의 남녀의 관계를 비교해 보는 것을 통해서입니다. 창세기 삼 장의 아담과 하와는 범죄한 이후에 이런 관계가 되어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자신의 행복을 위해 상대방의 섬김을 요구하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아가서의 남녀관계는 어떨까요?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상대방과 하나가 되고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나를 희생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사랑입니다. 아가서는 이렇게 서로를 섬기려고 하는 구원받은 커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두 번째, 아가서는 동시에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도 교훈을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 어떤 날이죠? 네, 유월절이죠. 이 유월절마다 유대인들이 읽는 성경이 있습니다. 네, 바로 아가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이 아가서에는 남녀 간의 사랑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예, 놀라운 묘사입니다. 이 당시 고대 근동에서 신이라는 존재는 사랑하는 대상이 아니라 섬겨야 하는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사이, 부부관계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묘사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신약시대로 넘어오면 교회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래서요, 남녀간의 사랑 노래인 이 아가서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교회인 우리와의 관계를 보게 됩니다. 이 사랑 이야기는 사실 놀라운 사랑 이야기인데요. 왜냐하면 둘 사이의 신분 차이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왕인 남자와 비천한 신분인 여자. 그러나 이 신분을 뛰어넘는 사랑이 그려지고 있지요. 그렇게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존재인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아가서를 읽으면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조건 없는 사랑의 고백을 읽게 됩니다. 그 사랑의 감격이 우리 안에 넘쳐나서 우리의 가정을 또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